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예언. 그러면 굉장히 특별하죠? 예언하다, 예언했다, 예언이 등장했다. 굉장히 특별한 것인데요. 자, 2일은 생일이고, 그리고 3일은 생일 축하로 안동체육관에서 전국 아리스 모임을 개최합니다. 그래서 2일, 3일이 우리들의 진정한 명절이고 2일, 3일 대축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바로 이 2일과 3일을 예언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2일과 3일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어떤 성격인지를 예언한 분이 있는데, 바로 그림으로 예언한 김행렬 작가님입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S 영아님께 증정합니다. S 영아님, 이제 영어로 S고요. S 영아님인데 본명이 당연히 있으신데, 그 닉네임으로 유튜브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축하도 하고 확인도 하는 차원에서 본명이 아닌 S 영아, 줄여서 영아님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영아님께 이 그림을 증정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최우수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이 그림만으로도 감상하고 간직하시면 되겠고, 이 그림을 제가 예언적 의미로 풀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상을 수상한 이 멋진 작품, 근사한 작품, 제가 예언적이다, 예언이다, 그림으로 예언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참 공교롭습니다. 아주 특별합니다. 자, 이 그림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선 오른쪽에는 컵에 체리가 담겨 있고 아래 체리 몇 개가 있고, 왼쪽에는 포도가 있는데 이걸 크림슨 포도입니다. 좀 갸름하죠. 달걀처럼 갸름하죠. 크림슨 포도라고 하는 것인데요. 우선 체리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체리의 그 절묘한 배치를 제가 의미를 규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명 컵 안에 체리가 담겨 있고, 이 투명 컵 왼쪽에 체리가 2개, 오른쪽에 체리가 3개가 있습니다. 자, 2개, 3개 어떤 것일까요? 바로 생일인 2일, 생일 축하 모임인 3일 안동 전국 아리스 모임, 이렇게 얘기하면 딱 맞는 것이죠. 그러면 체리 안에는 몇 개, 컵 안에, 투명 컵 안에는 몇 개가 있을까요? 10개입니다. 10개. 자, 그 10개, 그 뒤에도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10개입니다. 그리고 10개와 밑에 2개, 3개, 10월 2일, 3일. 아주 절묘하죠? 우리들의 대축제, 진짜 명절, 생일 축하하기 위한 엄청난 이 기쁨의 이틀인데요.
자, 그러면서 이 체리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체리는 순수하다, 첫 경험, 이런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운동에서도 이제 신인 선수를 부를 때 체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말은 뭐냐면 바로 예를 들어서 가수님의 팬이 됐다라고 말을 할 때 첫 경험입니다. 저로서도 첫 경험이죠. 이제까지 누구의 팬이 되고 이제까지 어떤 팬카페에 가입하고 지금까지 팬으로서 이렇게 활동하고 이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미스터 트롯의 태클을 걸지 마를 우연히 제 방 딱 보면서 본방까지 지금까지 이제 달려왔는데요. 이런 게 전부 다 첫 경험이고, 그리고 이런 첫 경험 같은 느낌을 대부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서 순수하게 가수 겸 성악가를 사랑하는 이런 마음이 있죠. 또 체리는 젊음과 건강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팬으로서 가수를 사랑하는 이런 이 젊음, 또 건강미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합치면 체리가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10월 2일과 3일, 그리고 10월 2일과 3일에 모이며 또 축하하는 사람들의 순수함, 또 이런 것의 어떤 첫 경험, 그리고 이런 것과 관련된 그 젊음이 꿈틀대는 이런 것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에 있는 크림슨 포도는 어떤 것일까요? 체리가 좀 가수와 그리고 가수와 관계된 어떤 퍼포먼스, 축제와 관련된 것이라면 이 크림슨 포도는 아리스와 관련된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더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10월 2일과 3일과 관련된 아리스의 성향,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크림슨 포도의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가을이 제철이다 입니다. 보통 이제 포도 그러면 조금 가을보다는 좀 앞으로 좀 많이 당겨지죠. 그런데 크림슨 포도는 가을이 제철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10월 2일, 3일에 딱 맞는 이 과일 이야기할 수가 있겠고요. 또 크림슨 포도의 특징으로 하나는 항산화가 많아서 노화 방지에 최적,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 말은 이 크림슨 포도로 상징되어지는 아리스, 특별히 이제 이 오른쪽에 10월 2일과 3일에 아주 특별한 잔치, 대축제를 붉은 체리를 통해서 젊음으로 뛰는 가슴으로 순수하게 이렇게 이 표현을 했다면, 바로 그것에 참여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의 아리스들의 그 마음이 이렇게 참 더욱더 젊어지고 더욱더 건강해지고 노화보다는 오히려 청춘되어가고 오히려 심장이 뛰고 이렇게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른쪽에 체리 그림은 어떤 큰 틀에서 이 10월 2일과 3일에 생일 축하, 또 생일 축하 전국 아리스 모임 이렇게 얘기한다면, 왼쪽에 있는 크림슨 포도는 바로 대축제에 참여하는 이 사람들의, 아리스들의 그 상태, 마음, 그런 것들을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체리는 큰 틀에서 어떤 설계도, 계획, 진행, 퍼포먼스 이런 것이라면, 왼쪽에 있는 이 크림슨은 그 체리를 중심으로 해서 벌어지는 퍼포먼스 대축제에 이 참여하는 사람들의 낱낱의 이 성향을 여기서 보여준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른쪽 체리와 왼쪽의 크림슨 포도를 받치고 있는 그 식탁보라고 해야 될까요? 보자기라고 해야 될까요? 보자기라고 하면은 안 되고 또 식탁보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쨌든 적절한 말이 좀 이렇게 이 밑에 까는 식탁보 뭐 이런 정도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 굉장히 우아하죠. 굉장히 세련되죠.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 바로 우아한 날들을 상징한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 우아한 날들은 바로 10월 2일과 3일에 벌어지는 대퍼포먼스, 대축제의 젊음과 순수함과 열정, 그리고 노화가 되지 않고 늙지 않으면서 마음이 더 청춘같이 바뀌면서 그렇게 가수를 사랑하고 응원하는 이 체리와 크림슨 포도의 절정, 체리의 붉음과 크림슨 포도의 이 퍼플, 이 두 가지가 이 결합되고 융합되면서 펼쳐지는 그 바탕이 바로 우아하다, 또는 우아한 날들 위에 이것이 펼쳐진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제가 예언적 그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그림은 다시 말하면 10월 2일과 3일을 계획하고 타깃 삼아서 목표 삼아서 그린 게 아니고요. 10월 2일과 3일, 다시 말하면 10월 3일의 이 행사는 올해 계획한 것인데 이 그림은 10월 3일 행사를 계획하고 결정하고 추진하기 훨씬 전에 그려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하면 예언이 아닌데 모르고 하면 예언인 것이잖아요. 그 계획이 나오기 전에 했기 때문에 예언이다. 그래서 제가 예언적 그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림을 받으시는 영아님, 또 이런 우리들의 추억을 관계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또 일반적으로 보셔도 되고 우리들의 추억과 결부해서 보셔도 되고 최우수상을 수상한 작품을 또 받으시게 되어서 더욱더 그 의미가 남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영아님께 김행렬 작가님이 그림을 증정하고 싶으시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드님께도 막 자랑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아, 참 김행렬 작가님이 이렇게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심장을 뛰게 하시는구나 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런 것 또한 바로 체리와 크림슨 포도의 성향 작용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생일을 축하하고 3일에 전국 안동 아리스 모임도 축하하고 영아님도 축하하고 그리고 김행렬 작가님도 축하드리면서 우리 모두가 2일 3일에 이 대축제 대퍼포먼스에서 체리같이 붉은 열정, 뜨거운 사랑, 크림슨같이 늙지 않고 노화되지 않는 이 정열과 청춘의 이 두 가지가 딱 결합된 그런 사람으로, 그런 팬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